미중 무역전쟁이 격화하자 원달러 환율은 장중 1,190원을 찍으며 연고점을 갈아치웠습니다. 무역 협상이 성공적일 것이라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낙관적인 발언이 나오면서 코스피는 오늘 상승 전환에 성공해 2080선을 지켜냈습니다. 버스 노조가 파업 예정일을 하루 앞두고 사측과 막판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오늘 자정까지 합의에 도달하지 못하면 내일 오전 4시를 기해 첫 차부터 운행이 중단됩니다. 암호화폐 대장주로 불리는 비트코인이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900만 원 중반대 거래되고 있습니다. SEN 뉴스 플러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뉴스 플러스 양한나입니다. 원화의 가치가 급락하고 있습니다. 작년 초 달러당 1,060원대였던 원화가 오늘 1,190원 선으로 뛰어오르는 등 1,200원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이 극과 극으로 치닫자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가 환율을 높이고 있다는 건데 앞으로 원화 약세 현상이 당분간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고현정 기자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오늘 개장과 동시에 1,190원을 찍으며 연고점을 다시 갈아치웠습니다. 이는 2017년 1월 1일 1,202원 이후 장중 기준 2년 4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전날 종가 기준 연고점 1,187.5원을 기록한 이후 하루 만에 1,190원 선으로 오르며 연고점을 다시 경신한 겁니다. 이 같은 원화 약세 원인은 2차전으로 격화되고 있는 미중 무역전쟁. 미국이 지난 10일 2천억 달러어치 중국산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기존 10%에서 25%로 인상하자 중국 역시 추가 관세 부과로 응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정부가 지난 13일 다음 달 1일부터 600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제품에 최대 25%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대응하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곧바로 중국산 제품 추가 3,250억 달러어치에 대해 관세를 부과할 수 있지만 아직 결정하지는 않았다고 응수하며 무역 갈등은 계속되는 모양새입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앞으로 원달러 환율이 당분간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미중 무역 분쟁이 격화되면서 중국 경기 불안이 가세하고 그에 따라서 위안화 약세 압력이 원화 약세 압력을 동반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원달러 환율은 1180원을 넘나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희는 원화 약세 압력이 하반기에도 지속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일단 1200원 선 이상 level up 될 가능성을 열어놓고 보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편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일 종가보다 1.9원 오른 1189.4원으로 거래가 마무리됐습니다. 서울경제TV 고현정입니다.
미중 간 관세 전쟁이 격화되는 조짐을 보이면서 간밤 뉴욕 증시가 일제히 폭락했는데요. 우리 증시도 하락 출발해 장 초반 코스피는 장중 2050대까지, 코스닥은 700선을 내주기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낙관적인 발언이 나오면서 상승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율을 25%로 인상한 데 이어 중국이 내달 1일부터 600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제품에 5에서 25%의 보복 관세를 부과하기로 하면서 간밤 뉴욕 증시의 3대 지수는 2에서 3%대의 폭락세로 마감했고 독일 프랑크푸르트와 프랑스 파리, 중국 상하이 증시도 1%대 하락 마감했습니다. 우리 증시도 장 초반 코스피는 2050선, 코스닥은 700선까지 밀려났다 낙폭을 줄이면서 상승 전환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0.21% 상승한 2081.59에 코스닥 지수는 0.19% 상승한 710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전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G20 정상회담에서 시진핑 주석과 회담을 가지겠다고 발언한 데 이어 오늘 무역 협상이 매우 잘 되어가고 있다는 언급을 한 소식이 장중 알려진 덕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협상은 긍정적으로 전개될 것이다 이런 발언이 나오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상승 전환에 성공하는 힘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여전히 불확실성이 높기 때문에 상승폭을 확대하기보다는 보합권의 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백악관 만찬에서 스티븐 므누신 미국 재무장관이 2주 전 중국과의 무역 협상을 마치고 막 돌아왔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3, 4주 후에 무역 협상의 성공 여부를 공표하겠다며 중국과의 협상이 매우 성공적일 것이라는 느낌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 같은 발언이 중국의 미국 제품에 대한 관세율 인상 발표 이후 나왔다는 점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분쟁 확정 가능성을 제한했습니다. 한편 왕이 중국 외교부 부장은 무역 협상은 일방적이어서는 안 되며 평등을 기반으로 진행돼야 한다라고 언급하면서 양국 지도부의 행보가 한 발씩 물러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이 백악관을 방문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면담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이후 국내 대기업 총수를 면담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집무실에서 신 회장과 면담한 뒤 트위터 계정에 글을 올려 롯데 신 회장을 백악관에서 맞이하게 돼 매우 기쁘다며 그들은 루이지애나에 31억 달러를 투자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국 기업으로부터의 최대 규모의 대미 투자이며 미국민을 위한 일자리 수천 개를 만들었다며 한국 같은 훌륭한 파트너들은 미국 경제가 그 어느 때보다 튼튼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롯데그룹은 지난 9일 신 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루이지애나주에서 롯데케미칼 석유화학공장 준공식을 진행했습니다. 롯데케미칼의 루이지애나 공장은 석유화학의 쌀로 불리는 에틸렌을 연간 100만 통 생산할 수 있는 초대형 설비로 총 사업비는 31억 달러입니다. 이는 국내 단일 기업의 대미 투자 규모로는 역대 두 번째 규모입니다. 서울을 포함한 전국 곳곳의 노선버스 노동조합이 파업 예정일을 하루 앞두고 임금 인상 문제 등을 놓고 사측과 막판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버스 준공영제 확대를 포함한 대책을 내놓은 가운데 대구 버스 노조가 사측과 합의로 파업을 철회하는 등 일부 지역은 조정이 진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정에 실패하는 곳에서는 내일 교통 대란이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버스 노조는 오늘 자정까지 합의에 도달하지 못하면 내일 오전 4시를 기해 첫 차부터 운행을 중단할 방침입니다. 노동계에서는 일부 지역 조정회의가 막판까지 진통을 겪으면서 전국적으로 내일 새벽은 돼야 회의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만일의 사태 대비해 비상수송 대책 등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대표 암호화폐 비트코인 가격이 1년 만에 1,000만 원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국내 암호화폐 거래 사이트 빗썸에 따르면 오늘 오후 3시 30분 비트코인은 전날보다 8% 이상 상승한 945만 5천 원에 거래됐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더불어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리플 등 다른 암호화폐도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은 올 초만 해도 400만 원 아래에서 거래됐지만 2월 초 400만 원을 회복했고 최근 오름세가 가팔라지면서 올 초 대비 2배 이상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가격 상승에 대한 분석은 장기적으로 암호화폐를 긍정적으로 본다는 시각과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 일시적인 투자 대안으로 부각됐다는 분석이 엇갈립니다.
글로벌 증시와 국내 증시가 흔들린 시장 상황 앞선 리포트를 통해 전해드렸는데요. 앞으로의 증시는 어떻게 움직일지, 국내 투자자들은 어떤 입장을 취하는 것이 좋을지 증권팀 이소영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기자, 일단 중국의 보복 관세 조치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가 많이 흔들렸는데요. 중국이 이렇게 나올 것이라고 미처 시장이 대응을 하지 못했던 것인지, 왜 이렇게 증시가 흔들린 건지 이유를 좀 알려주시죠.
네, 일단 중국의 보복 관세 조치를 전혀 예견하지 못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예상보다 빠르게 중국의 위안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뉴욕 증시를 흔들리게 한 것인데요. 현지 시간으로 13일 위안화의 가치는 1달러 대비 6.92위안까지 치솟았습니다. 미국의 주요 기업, 특히 애플 등이 중국에서 부품을 수입한다는 것을 고려할 때 향후 비용 상승 등 우려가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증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증시는 오늘 장마감으로 가면서 다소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장 초반에는 2050선을 내주면서 흔들렸는데요. 달러나 원화에 비해 위안화의 강세가 강하게 보이면서 원달러 환율이 오늘 1190원대까지 상승한 여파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면서 외국인 투자자금 유출에 대한 우려가 전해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의 보복 관세 조치도 영향을 물론 끼쳤겠지만 환의 변화가 시장을 특히 불안하게 만든 건데요. 앞으로 이 불안한 증시 상황 언제까지 갈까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인터뷰 들어보겠습니다.
그 시점에 맞추고 이제 협상을 진행할 거예요. 그 협상 과정에서 아마 또 트럼프는 굉장한 여러 가지 형태의 자기 의견 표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시기는 전반적으로 보면 시장 불확실성이 계속 이렇게 잠복해서 단기적인 반영은 이번 주 정도에 마무리 짓는다고 쳐도 계속해서 이렇게 잔향의 형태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좀 있는 그런.
네, 전문가의 말씀 들어보니 한동안 불확실성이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럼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국내 투자자들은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할지 궁금해할 텐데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은 지난 10일 2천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수입품의 관세를 높일 당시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트위터를 통해서 3, 4주 내로 협상에 진척이 없을 경우에는 3,250달러 규모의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 관세를 또다시 인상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6월 28일에서 29일 G20 정상회담이 열린다는 점을 고려할 때 국내 투자자들은 잠시 숨고르기, 관망세에 가까운 투자 전략을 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윤지호 이베스트 투자증권 리서치센터장 역시 지금은 주가가 저평가된 구간임은 분명하다면서도 5월 말 종가를 기준으로 중국의 A주가 MSCI 신흥국 지수에 편입되는 등 수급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투자 전략이 관망 혹은 조심스러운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석원 SK증권 리서치센터장 역시 지금은 단기적인 매매를 추천하지는 않는다고 분석했는데요. 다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지금 저점 매수를 하려고 한다면 업황 반등이 예상되는 반도체나 혹은 위안화 강세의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이는 면세점이나 화장품 관련주에 주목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네, 적어도 이달 말까지 길면 오는 G20 정상 회담까지 불확실성이 계속되는 만큼 신중하게 투자에 나서는 게 좋겠습니다. 이소영 기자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제통화기금 IMF가 한국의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성장 목표를 달성하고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기 위해 필요한 추가적인 조치도 당부했습니다. IMF 이사회는 한국 정부와의 2019년 연례협의 결과 보고서를 통해 한국은 추가적인 경기 활성화를 위한 상당한 재정적 여력을 갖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IMF는 보고서에서 한국 정부의 지난해 재정 지출이 긴축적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재정 정책을 통해 여성 청년층의 고용을 진작하고 적극적인 노동시장 정책을 강화하며 성장력을 강화하는 구조적 개혁을 뒷받침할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특히 노동시장 및 상품시장 개혁은 잠재 성장력을 높이는 열쇠라며 최저임금 인상을 노동 생산성 향상으로 연결하는 동시에 중소기업에 대한 보조금을 단계적으로 삭감할 것을 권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은행이 올해 1분기 이자로 번 돈이 10조 원을 넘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1분기 국내 은행 영업실적을 보면 국내 은행의 올해 1분기 이자이익은 10조 1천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천억 원 증가했습니다. 1분기 기준으로 이자이익이 10조 원을 넘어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분기 단위의 이자이익은 지난해 2분기 10조 원으로 관련 통계가 집적된 이래 처음으로 10조 원대에 진입했습니다. 이후 올 1분기까지 4분기 연속 10조 원대를 유지했습니다. 이는 예대금리차 축소 영향으로 순이자 마진이 지난해 1분기 1.65%에서 올 1분기 1.62%로 하락했으나 대출 채권을 비롯한 운용자산이 6.4% 증가한 데 따라 이자 이익이 늘어난 결과로 분석됩니다. 다만 자회사 투자지분 손실 등 일시적 이유로 국내은행의 당기순이익은 6천억 원 줄어든 3조 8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로 10회를 맞는 서울포럼 2019가 내일 개막합니다. 올해 서울포럼에서는 미래산업의 근간인 기초과학 분야의 세계적인 석학들의 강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개막에 앞서 오늘은 부대 행사로 아세안 정책 리더들의 교류장이 마련됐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서울경제신문이 주최한 신남방 정책의 성공적인 실현을 위한 포럼에서 아세안 지역 국가 정책 담당자들이 집결했습니다. 베트남 투자청 부청장과 말레이시아 국제무역산업부 부사무총장 등 이번 포럼 참석자들은 자국의 시장 친화 정책을 내세우며 한국 기업과의 교류를 희망했습니다.
And I think this is a big opportunity for Korean companies to participate. And I would like to invite you to see the opportunities in Indonesia and right.
포럼에 참석한 베트남 투자청 부청장 역시 베트남은 아세안 중심에 있어 위치 접근성이 좋고 개방 경제를 안정적으로 추진하는 것도 투자의 이점이라며 한국 기업들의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신남방 시장은 기회의 땅으로 불립니다. 새로운 경제의 활로가 필요한 한국에겐 놓칠 수 없는 거대한 시장으로 문재인 정부 역시 국가 발전 전략의 핵심으로 꼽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인구가 계속 증가할 지역이기도 하고 노동력도 풍부합니다. 그리고 인구가 젊습니다. 그리고 한류 인기가 대단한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의 기술혁명도 중요하지만 그 기술을 적용하고 플랫폼을 확장할 파트너가 필요한데요. 바로 아세안이 그리고 인도네시아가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포럼 현장에서는 우리 기업들이 신남방 시장 진출에 문을 두드릴 수 있는 비즈니스 상담회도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내일 개막을 앞둔 서울 포럼의 부대 행사로 마련됐습니다. 서울 포럼에서는 제2의 스티븐 호킹으로 불리는 카를로 로벨리 교수와 생각의 탄생 저자인 로버트 루트번스타인 교수 등 국내에서 듣기 힘든 특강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My topic will be Why Curiosity-Driven Research Matters and How to Foster It. Please come to the forum and learn to see the world in a new way.
서울경제신문이 주최하고 서울경제TV가 주관하는 서울포럼은 내일부터 이틀간 서울 광진구 그랜드 비스타 워커힐에서 진행됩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새로운 주거 형태로 떠오르고 있는 공유주택, 이른바 코리빙이 좋은 부동산 투자처가 될 것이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부동산 사모 전문 운용사 큐인베스트먼트 파트너스는 오늘 선진국 부동산 시장에서 찾는 자산관리 대안 설명회를 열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큐인베스트먼트 측은 코리빙은 인구가 밀집한 대도시 젊은 직장인들의 주거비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새로운 주거 수단이라며 특히 미국, 유럽 등에서 코리빙 주거 문화가 눈에 띄게 확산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코리빙은 공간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설계, 시공하기 때문에 임대 주거시설로서의 상품성이 뛰어나다며 현재 선진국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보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We're particularly specialized in
큐인베스트먼트는 코리빙에 더해 학생 기숙사도 우수한 투자처로 꼽았습니다.
particularly good, and that keeps us very, very focused in ensuring that, as you can see over the last few days, the last year,
존 케네디 큐인베스트먼트 파트너스 전략고문은 대학교와 정부, 지자체에서만 학생 기숙사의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며 학생 기숙사 투자 프로젝트는 이러한 구조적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함과 동시에 부동산 자산관리에 새로운 대안을 제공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finally, debt. Further to that, as we work with partners into specific asset, moving right through to 하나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 말고도 꼭 필요한 과정이 있는데요. 바로 국가에서 정한 표준에 맞는지 확인하는 인증 작업입니다. 오늘 IR 플러스에서는 무선기기 인증 분야의 강자 HCT를 만나봅니다. HCT는 지난 2000년 5월 SK하이닉스의 전신인 현대전자에서 분사해 설립한 인증, 교정 전문 기업입니다. HCT의 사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증과 교정이 어떤 작업인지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인증이란 제품을 출시하거나 수출하기 전에 그 제품이 해당 국가에서 요구하는 표준에 맞는지 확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증을 받지 못한 제품은 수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조업 분야에서는 가장 마지막인 동시에 가장 중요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가로부터 자격을 받아 제품을 대신 인증하고 기업 등으로부터 수수료를 받는 것이 인증사업의 수익 모델입니다. 인증은 국내 기업이 해외 시장에 수출할 때뿐만 아니라 해외 기업이 국내 시장에 진출할 때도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HCT는 글로벌 인증 네트워크를 통해 현재 세계 200여 국가를 대신해 인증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자격을 갖고 있습니다. HCT의 인증 사업 분야는 정보통신, 차량용 기기, 군용, 배터리 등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특히 무선기기 등 정보통신 제품 인증에서 국내 1등을 유지하고 있는 HCT는 5G 도입으로 수혜를 볼 가능성이 큰 기업으로 꼽힙니다. 5G 확대에 따라 전용 단말기가 늘어나고 5G 인프라 구축을 위한 기지국 수요가 늘어나면서 인증 항목과 단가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HCT는 사람의 골수와 유사한 성분의 액체를 통해 스마트폰의 전자파 흡수율을 측정하는 등 다양한 글로벌 표준에 대한 정밀한 측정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국내 첫 5G 기지국 인증업체로서 정부와 통신 관련 기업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수찬 HCT 대표이사는 이처럼 높은 기술력의 비결로 인력과 노하우를 꼽았습니다.
저희는 현대전자라는 인프라와 현대전자 갖고 있었던 그 인력을 그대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47명이 나왔는데도 아직까지 35명이 19년 동안을 같이 일을 해왔으니까 아마 그만큼 연륜이 쌓였고 노하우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HCT는 차량용 기기와 배터리 인증 분야에서도 온습도, 진동, 충격 등 인증에 필요한 시험 장비들을 갖추고 국내외 대기업으로부터 수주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2016년 10월 상장 이후 모집된 자금으로 규모를 확장했고 대규모 전자파 측정 시설을 통해 크기가 큰 군용 안테나 등 군수기기에 대한 시험과 인증도 진행 중입니다.
HCT의 또 하나의 사업 분야인 교정은 각종 계측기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사람도 건강검진이 필요하듯 저울, 자, 온도계, 습도계 등 계측기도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국제표준에 맞게 제품을 측정할 수 있는지 정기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교정도 규격에 맞는 제품을 생산해야 하는 제조업 기업들에는 반드시 필요한 분야입니다. HCT는 400여 가지에 달하는 국내 교정 분야 중 무려 220종류의 교정을 수행할 수 있는 장비와 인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질량과 길이, 교정의 경우 건물 설계 때부터 해당 연구실의 바닥재를 다르게 만들어 보다 정확한 교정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이에 더해 국내에서 가장 정밀한 풍속 측정기 교정 장비를 보유하고 있고 설비 투자를 통해 국내에서 유일하게 안테나 교정이 가능한 민간 기업이 됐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온도계와 습도계뿐만 아니라 반도체 제조기업 등의 클린룸 등에 활용되는 미립자 계측기의 교정도 가능합니다. 지난 1월에는 세계 최대 방산업체 록히드 마틴과 교정 서비스 계약을 맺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HCT는 올 1분기 지난해 1분기에 비해 60% 이상 증가한 매출액 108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도 78% 가까이 증가한 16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HCT는 앞으로 꾸준한 인증, 교정 분야 기술 개발과 글로벌 네트워크 확대를 통해 해외에서도 사업이 가능한 글로벌 강자가 되겠다는 포부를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우리나라의 제품들은 우리나라 스스로 테스트를 해서 수출할 수 있고, 인도라든지 또는 베트남이라든지 이런 나라에 똑같은 형태로 가서 시험 인증 사업을 할 수 있는 앞으로 사업의 영역을 확장해 나갈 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미국 현지의 무선 분야 시험소를 인수한 HCT는 올해부터 미국 시장 진출 속도를 높여 매출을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김성훈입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 요즘 한낮에는 벌써 여름이 왔나 싶을 정도로 덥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덥겠는데요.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15도에서 시작해 한낮에는 28도까지 오르겠고요. 점점 더 기온이 올라 모레는 낮 기온 29도를 기록하겠습니다. 한낮에는 반팔 차림도 다소 덥게 느껴지지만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얇은 겉옷 한 벌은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도 맑은 날씨 속에 곳곳으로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오전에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게 나타나겠는데요. 미세먼지는 오후 들어 차차 해소되겠습니다. 이 시각 위성영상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경상 내륙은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비가 오는 지역은 천둥 번개가 칠 가능성이 있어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은 인천을 제외하고 한낮에 30도 가까이 기온이 오르겠고요. 일교차가 10도 이상 매우 크겠습니다. 동해안 속초는 13도에서 시작해 한낮에는 22도까지 오르겠고요. 강릉의 낮 기온은 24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대구는 낮 기온 30도로 매우 덥겠습니다. 여기에 자외선 지수도 높아 한낮의 야외 활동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기온이 점점 더 올라 금요일에는 서울의 낮 기온 30도를 보이겠고요. 주 후반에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SEN 뉴스 플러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